드라마와 영화에서 큰 사랑을 받고 있는 배우 이하늬 씨가 결혼 소식을 전했습니다. 서로에 대한 신뢰와 애정을 바탕으로 평생의 동반자가 되기로 약속한 이하늬의 결혼 소식. 코로나로 인한 어려운 시국에 금일 서울에서 결혼식 대신 가족들만 모여서 혼인 서약식으로 부부가 되었다고 합니다. 신랑은 비연예인이며 신상은 비밀이지만 이하늬보다 연상이며 훤칠한 분이라고 알려졌습니다. 직업은 재벌 사업가라고 하네요. 캬, 이하늬 씨 결혼 축하해요. 어떻게 만났을까요? 지난달 초 이하늬 소속사는 이하늬의 열애 사실을 인정했는데요. 남편은 올해 초에 지인의 소개로 만났다고 합니다. 결혼을 전제로 만났다네요. 두 분 참 잘 어울릴 듯해. 다음은 이하늬 소속사 공식 입장 전문입니다. 안녕하세요. 사람엔터테인먼트입니다. 소속 배우 이하늬 씨와 관련해 기쁜 이야기가 있어 전해드립니다. 소중한 인연을 만난 이하늬 배우가 서로에 대한 신뢰와 애정을 바탕으로 평생의 동반자가 되기로 약속하게 되었습니다. 어려운 시국임을 감안해 두 사람은 금일 십이월 이십일일 서울 모처에서 결혼식 대신 가족들만 참석한 혼인 서약식으로 부부가 되었습니다. 많은 축하와 축복 부탁드립니다. 아울러 이하늬 배우의 배우자가 비연예인인 관계로 신상에 대한 과도한 추측은 삼가주시기를 정중히 요구드립니다. 부디 너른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하늬 배우는 앞으로 배우로서 한층 성숙해진 모습과 좋은 연기로 보답할 예정이오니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하늬 윤계상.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서 두 사람의 소속사 사람엔터테인먼트 관계자는 윤계상, 이하늬 두 배우가 최근 연인관계를 정리하고 좋은 동료 사이로 남기로 했다. 앞으로도 두 배우를 향한 관심과 응원 부탁드린다고 밝혔습니다. 두 사람의 결별 소식에 많은 팬들이 안타까워하고 있습니다. 이하늬는 자신의 개인 에스엔에스인 인스타그램에 반려견 감사와 함께 찍은 사진을 올리며 모든 건 변하니까. 설령 항상 함께하는 관계라도 그때와 지금, 나도 너도 다르니 달라지는 것이 당연하겠지만 지나고 보면 사무치게 그리운 날들, 다시 돌아오지 않는 날들, 그런 오늘이라는 의미심장한 에스엔에스 글을 올리기도 하였습니다. 윤계상과 이하늬는 이천십삼 년 연인 사이임을 공식적으로 인정하였습니다. 공개 열애를 시작한 이후 윤계상과 이하늬는 공개석상에서도 두 사람 서로를 향한 애정과 감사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연애기간이 길어질수록 팬들은 두 사람의 결혼을 응원했지만 이하늬가 아직 결혼은 시기상조라는 답변을 내놓으며 많은 팬들을 안타깝게 하였습니다. 하지만 두 사람의 칠 년 열애를 끝마치는 결별 소식에 더 안타까워하고 있습니다. 윤계상은 천구백칠십팔 년생으로 천구백구십구 년 그룹 갓로 첫 연예계에 데뷔하였고 지금은 배우로 전향하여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하늬는 천구백팔십삼 년생으로 이천육 년 미스코리아 선발대회 진 출신으로 데뷔하여 지금은 배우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사랑하고 아끼던 커플이었고 두 사람의 결혼까지 바랬기에 두 사람의 결별 소식은 더욱더 안타까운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어려운 결정 내리고 각자의 인생을 걷기로 한 만큼 두 사람의 앞날에 좋은 일만 가득하길 바라겠습니다. 미스코리아 출신 배우 이하늬. 이하늬는 아름답고 육감적인 몸매로 유명하죠? 그리고 뛰어난 연 실력까지 갖춘 배우이자만 처음 데뷔는 배우가 아니라는 것은 다 아실 것입니다. 그녀는 바로 미스코리아 출신인데요. 얼마 전 열혈사제로 맹활약을 했습니다. 이천육 년 오십 회 미스코리아 선발대회에서 입상하고 나서 이천십팔 년 연기 대상에서 신인상을 수상할 만큼 데뷔 때부터 끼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성격까지 좋다고 알려진 이하늬 나이는 천구백팔십삼 년 삼월 이일 출생인데요. 이천이십일 년 기준 올해 서른아홉 살입니다. 오늘 결혼했는데 여자 나이치고 많이 늦은 결혼이긴 합니다. 하지만 미스코리아 출신이고 배우로 활동해서 그런지 결코 서른아홉 살 같아 보이지 않는데요. 그녀의 육감적인 몸매를 보면 알겠지만 키는 백칠십삼인데 대한민국 여성 평균 키를 훌쩍 넘어서는 비율과 기럭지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워낙 탄탄한 몸매로 유명한 이하늬 몸무게가 궁금한 사람도 많은데요. 이하늬 몸무게는 오십육 킬로그램으로 키에 비하여 많이 나가지 않고요. 신체 사이즈 또한 삼십칠 이십사에서 삼십구로 엄청난 몸매를 가진 여자 배우입니다. 이하늬 성형전 사진들도 돌아다니는데 물론 좀 손 보긴 했지만 본 바탕 자체가 좋기 때문에 이쁜 건 이쁘네. 동양스러운 느낌보다는 서양스러운 느낌을 많이 가지고 있으며 오똑한 코와 매력적인 보조개까지 겸비하고 있어 이하늬 성형전에 대한 이야기가 등장한 것 같다는 생각도 함께 드는데요. 이런 이야기가 등장한 것은 이하늬 졸업사진이 등장하면서 루머일 것이라는 네티즌들의 반응 또한 이어졌습니다. 어딘지 조금 다르다는 의견이 있기는 하지만 현재와 많이 다른 부분 없이 앳된 모습을 이하늬 졸업사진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고 전해집니다. 워낙 좋은 몸매를 가지고 있는 만큼 열혈사제 이하늬 패션 또한 매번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열혈사제 이하늬 패션에서는 뛰어난 레이어드 룩으로 수트까지 완벽히 소화해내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사실 이런 이하늬 몸매는 철저한 자기관리